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되는 재테크적 사고입니다. 무주택자면서 서울의 칠억 이내 주택이나 주거용 오피스텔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신청해야 되는 꿀정보를 가져왔어요. 여러분, 청년들이 서울에 집 한 채 사는 건 진짜 어렵잖아요. 그만큼 너무 주거 부담이 커서 결혼도 출산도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어려움을 반영해서 서울시에서 여러분들의 주거 부담을 줄여주면서 전세 대출 소득 기준도 높여주고 금리 지원도 높여주면서 다양한 분들이 이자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사업을 시작합니다. 거의 공짜로 살게 해주는 수준인데요. 주거비로 돈 아껴서 돈 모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혜택 챙겨가세요. 오늘은 신혼부부 임차 보증금 이자 지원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너무 좋은 제도라서 여러분들한테 꼭 전해드리고 싶은 내용이었는데요. 예비 신혼부부 또는 칠 년 이내 신혼부부를 위한 주거 부담을 줄이기 위한 주거 정책이에요. 그런 거 원래부터 계속 있지 않았어요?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네, 원래부터 계속 있었는데 그런 혜택들은 조건이 해당이 안 돼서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남 얘기구나 하셨을 텐데요. 그치만 이번에는 지원 대상도 확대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신청 자격은요. 서울 시민이거나 대출 후 일 개월 이내로 서울 전입 예정인 분들이고요. 부부 합산 연소득 일억 삼천만 원 이하면 됩니다. 대출 신청일로부터 혼인 신고일 기준 칠 년 이내 신혼부부나 육 개월 이내 결혼식 예정인 예비 신혼부부가 대상입니다. 대상 주택은요. 서울에 있는 임차 보증금 칠억 이하의 주택이고요. 주거용 오피스텔도 가능합니다. 대출 한도와 이자 지원을 알아볼게요. 대출 이자 지원은 전세자금 대출 삼억까지, 이자 지원은 최대 사 점 오 퍼센트까지 해줍니다. 대출은 협약은행인 국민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에서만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부부 합산 연소득 구간에 따라서 지원되는 금리가 다른데요. 소득에 따라 최대 삼 퍼센트까지 금리가 지원이 가능하고요. 이 조건들에 해당될 경우 추가 이자가 지원이 가능해요. 자녀가 많을수록 추가 이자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세 가지 중 중복 적용은 불가하니까 가장 유리한 걸로 적용하면 되겠죠? 이자 지원은 최대 십 년까지 가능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임차 보증금 반환 보험료도 지원을 해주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 이후 신혼부부 임차 보증금 이자 지원 사업 신규 대출자에게 생애 일 회 삼십만 원까지 지원해줍니다. 신청 방법은 먼저 가까운 협약은행 지점에 방문을 해서 대출 한도 상담을 받아보고 전세 계약을 먼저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서울 주거 포털에 접속해서 추천서 발급 신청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서울시에서 지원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지 검토하고 추천서를 발급해 줄 거예요. 그러면 이 추천서와 필요한 서류를 챙겨서 은행에서 대출을 신청하면 됩니다. 은행에서 대출 심사가 되면 에이치에프에서 전세자금 보증을 확정해 주는데요. 그리고 입주일에 맞춰서 임대인 계좌로 대출금이 입금됩니다. 오늘 이렇게 임차보증금 이자 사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조건에 해당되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어봤어요. 영상을 찍는 오늘부터 시행되는 사업이니까 많은 분들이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더 유익한 정보 받아보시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